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가성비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는 오아에서 나온 공기청정기입니다. 이 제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그 컴팩트한 제품인데요. 어, 필터가 두 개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옆에 보시면 전원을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위에는 전원 버튼이고요. 전원은 유에스비로 연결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제품 구성도 그렇게 뭐 복잡하지가 않고요. 소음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은 제품입니다. 유에스비를 연결을 하면 여기에 전원이 들어오고요. 보시면 전원이 들어가게 되면 동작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제 지금 동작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. 제품의 구성도 매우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뒤에 커버를 열면 헤파 필터가 들어가 있고요. 이 헤파 필터는 일 년에 하나씩 교체를 하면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 더 빨리 교체를 해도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건 활성탄 필터고요. 그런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송풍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다예요, 구조적으로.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음, 요즘 미세먼지가 워낙 많은데, 물론 제가 있는 그 사무실은 부산의 기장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미세먼지가 많은 곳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음, 가족 중에 사실 어, 호흡기 질환을 앓으신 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품을 구입을 하게 된 거고요. 한 일주일, 십 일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용감 자체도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전기 자체를 따로 그 연결하는 개념이 아니고 유에스비를 연결을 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는 차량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것도 가능한 제품이고요. 실제 이 제품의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불편한 느낌은 별로 어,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제품이 실제 동작할 때 발생하는 소음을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.